이곳은 경남 김해시 화목동 공단 안에 있는 공장입니다. 지붕은 싱글로 되어 있는데, 빗물 루스로 인해서 지붕 반쪽을 한물로 덮었습니다. 덮은 부분과 연결 부위에 트라이슈머 시트로 시공할 예정입니다. 낙하 방지를 위해서 먼저 안전대를 설치해 주었습니다. 의 골진 부분을 평탄하게 하기 위해서 보드 작업을 해 줍니다. 트라이슈머 시트 작업할 때 면차를 줄여주기 위해서 엘바 작업을 해 줍니다. 트라이슈머 시트를 시공하기 위해서 평탄 작업까지 끝난 상태입니다. 이 옥상은 파라펫이 없기 때문에 태풍의 영향을 직접 받아서 접착제를 발라서 베이스 카펫을 시공해 줍니다. 스무머 시트를 저렴 공법으로 베이스 카펫 위에 깔아줍니다. 착제를 넉넉히 발라서 잘 눌러서 붙여줍니다. 시트를 접합한 부분에 한번더 면차를 잡아줍니다. 싱글이 태풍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손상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트라이슈머 시트까지 손상을 입힐까봐 보강대를 대고 안전하게 잘 고정을 시켜줍니다. 판넬과 시트 사이가 벌어지지 않도록 엘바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트라이스몰 시트 이외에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초록색인 탑코팅으로 마감하는 중입니다. 이로써 탑코팅까지 깔끔하고 물샐 틈 없이 완벽하게 마감이 되었습니다.